근데 사실 이 춤으로 돈을 번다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당연히 먹고 살기 힘든데 요즘에는 그래도 저희가 어렸을 때 춤췄을 때보단 나아졌지만 그래도 조금 힘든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월로 따지면 1,000에서 2,000 사이로 계속 이렇게 꾸준히 벌고 있는데 저희가 작년에는 190개를 했고 회차로 따지면은 한 300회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올해도 굉장히 되는 거네요.
사진 찍고 싶은 사람! 네, 이렇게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엄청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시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여기 오전부터 공연이 있어가지고 바로 왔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기본 2시간, 공연 시작 2시간 전에 와서 공연을 준비를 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학교에서 부르는 경우가 원래 많은 거예요?
코로나 이후로부터 많아지긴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다니는 팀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먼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LST 엔터테인먼트라는 공연 기획사를 운영하고 있고 퓨전 퍼포먼스 팀 라스트릿크루라는 팀을 운영하고 있는 김익수라고 합니다.
이미 크루원분들도 와갖고 연습하고 계네요.
네, 지금 리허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크다 생각할 정도로 해. 아리랑 한 번만 다시 맞춰보자. 아리랑.
무슨 일이에요?
아, 무슨 일은 아니고 학교 수업한다 그러는데 공연을 해야 되는데 자주 있진 않습니다. 자주 있진 않은데 선생님들끼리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지금 노트북으로 노래를 트는 거예요?
아, 그쵸. 저희가 원래 이제 공연 같은 데 가면 음향 감독님이 있고 USB나 이런 걸로 이제 넘겨서 음악 파일을 빼는데 학교는 이제 음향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만 있고 이런 걸 담당해 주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공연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
딱 보면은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 이걸 다 만질 수 있어요?
아, 네. 이게 공연을 다니다 보니까 음향 기계는 다른데 시스템은 똑같으니까 하다 보니까 다 되더라고요. 네.
대표님, 근데 춤추는 분들은 타투가 필수인가요?
네. 네네. 아, 사실 필수는 아니지만 요즘에는 없는 친구들도 많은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운동을 하다가 어깨 수술을 했는데 흉터를 가리려고 시작했던 타투가 <laughs> 이제 이렇게 늘어난 겁니다.
<laughs> 네.
네.
이쪽 어깨에서 요렇게 온 거네요.
그쵸, 그쵸. <laughs>
대표님, 공연이 10시부터잖아요.
네네.
그럼 지금은 자유시간인 거예요?
SNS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꽤 공연을 왔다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릴스를 찍고 있습니다.
아, 릴스를.
네, 릴스를.
크루원 분들이 굉장히 어려 보여요.
제가 나이를 좀 많이 먹었고요.
<laughs>
제일 어린 친구는 이제 21살도 있고,
근데 사실 이 춤으로 돈을 번다, 사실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이 춤으로 먹고 살만하나요?
누구 밑에서 일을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먹고 살기 힘든데, 요즘에는 그래도 스맨파나 뭐 스우파나 이런 춤으로 관련된 방송들이 많이 나와서 그래도 제가 어렸을 때 춤췄을 때보단 나아졌지만 그래도 조금 힘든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다른 분들은 다른 뭐 일을 한다거나 알바를 한다거나 그러면서 이 댄스 팀을 같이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쵸. 알바를 하는 친구들도 많고, 저도 사실 이제 공연이 끝나고 시간이 많이 남으면 또 알바를 하고 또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도 배달을 하고, 이제 배달이라는 거는 이제 언제든지 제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배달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게 좀 이 춤으로서 버는 돈이 많지는 않으신가 보네요.
아, 이게 사실 많으면 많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월로 따지면 1,000에서 2,000 사이로 계속 이렇게 꾸준히 벌고 있는데,
그럼 진짜 배달은 정말 그냥 취미 같은 그런 거네요.
사실 오토바이 타는 걸 좋아해서 <laughs> 그래서 노는 것보다는 뭐 치킨 값이라도 벌어가자 뭐 이런 생각으로 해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튼다. 사이사이서 야, 내가 봤을 때 오늘 인서 정신 잘 못 차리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한 6분 정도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도와주러 오는 친구들이랑 이런 친구들 다 합치면 총 20명 정도 넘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유명한 댄스 크루 팀의 수장이 아닌가요?
많죠. 마리수장이지 실제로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건 이제 운장입니다. 예, 운전을 많이 하고
한 1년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얼마나 있나요?
저희는 일단 과장 없이 일단 저희가 목표를 1년에 공연을 200개를 하는 걸로 목표로 하는데, 저희가 작년에는 190개를 했고 지금은 이제 연말까지 잡히지는 않았지만 지금도 한 180개 정도 이렇게 잡혀 있고, 이게 또 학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축제나 뭐 이런 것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 하는데 회차로 따지면은 한 300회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5년, 6년, 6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많이 다니다 보니 제 주위에 있는 팀들도 학교 공연을 많이 다니게 되고 많이 만들고,
그래도 1등은?
저희 라스트릿크루죠. 네.
<laughs>
<laughs>
대표님, 여기 댄스팀은 컨셉이 약간 뭐 이런 국악이랑 연관이 있나 보네요.
아, 그쵸. 저희는 이제 국악을 기반으로 해서 어린 친구들한테 좀 알리고자, 지루하고 재미없고 이런 게 아니고 친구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게끔 비보이랑 같이 이렇게 퓨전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국악 연주하시는 분들이랑도 해본 적이 있을까요?
네네네. 네, 그렇죠. 이번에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 전 세계에서 이제 전 세계인들이 모여서 축제를 하는 그런 국악 엑스포가 이번에 열리는데, 저희가 거기에 홍보대사로 들어가게 돼서, 그래서 저희가 축하 공연도 다니고 홍보 영상도 찍어서 지금 광고 아마 나오고 있을 건데 거기 나오는 팀이 저희입니다.
와.
<laughs> 네.
이 팀이 만들어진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지금 저희가 19년도에 사업자를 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한 6년 차?
근데 그렇게 오래 하셨으면은 여기 지금 대부분 20대 초중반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럼 10대부터 같이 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닙니다. 멤버가 계속 변경이 되고 변경이 되고 변경이 되고 이래서, 사실 이쪽 바닥이 직원 개념이라기보다는 프리랜서 개념이 많아서 이제 학교 다니면서 공연하는 친구도 있고 알바하면서 공연하는 친구도 있고.
대표님 생각하시기에는 춤은 타고난 건가요? 아니면 노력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저는 이걸 늘 얘기하는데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아, 칼국수 먹고 싶어?
아니면은 중국집.
아, 그놈의 중국집. 우리 그때 중국집 가지 않았어?
돈까스 맞아요.
그럼 넌 뭐 먹어? 짬뽕 먹을까? 알겠습니다.
아니, 그 짬뽕이 되게 맵대요. 근데 저는 짜장면이 더 좋아가지고 짜장면.
알았어.
호칭이 삼촌이라고 하네요.
실장님.
이 친구가 21살입니다. 너무 어려서 이게 저희끼리만 있을 때는 그냥 삼촌이라 그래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요?
학교 애들은 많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많은 편은 아닙니다.
아니, 공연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반응이 꽤 있어요.
일단 신기해하죠. 처음에는 뭐야 뭐야 이렇게 하는데 일단 공연 시작해서 보면 친구들이 더 좋아. 넘어가서 애들한테 10시에 딱 바로 시작할 거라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자, 우리 라스트릿크루는 비보이, 난타, 비트박스, acrobatic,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K-팝 댄스까지 아주 다양한 퍼포먼스를 퓨전해서 공연을 보여드리는 팀이고요. 라스트릿크루 힙합 마스터 Let's go 인성 화보 비보이 Let's go 비보이 Let's go Let's go 비보이 레이더 라스트릿크루 막내 비보이 가장 잘생긴 비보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친구들 이렇게 인상 쓰면 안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같이 신나게 즐길 준비됐나요?
그 춤을 시작한 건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18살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보통 그 나이에 이 비보이를 한다는 거는 약간 좀 비행소년?
네. 근데 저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도 좀 프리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춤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는데 어른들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알게 된 거고, 뭐 나쁜 뭐 비행 양아치들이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봐왔던 친구들은 다 <laughs> 순수하고 이랬었어 가지고 그런 거는 어른들의 편견이 아니었나.
아, 아, 어, 그럼 춤으로 처음부터 돈을 좀 잘 버셨나요?
아니요, 저는 처음에 이제 팀 생활을 시작을 해서 18살 때부터 20살 때까지는 춤을 추는데 돈을 받는지를 몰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용을 당했던 거죠. 무조건 알바를 같이 했었어요. 야간 택배 알바를 한다든가 편의점 알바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뭔가 무슨 일을 하나 잡고 있으면서 공연을 해왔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속.
그 결혼한 지가 좀 오래되셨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20살 때 이제 결혼을 해서 사고를 쳐서 결혼을 했지만 21살에 이제 애를 낳고 저는 그 뒤로부터 그래도 일은 쉬지 않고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아까 막 춤을 따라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 시장에 오래 있던 선배님으로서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해준다면은.
이 바닥을 너무 쉽게 접하고 내가 조금 춤춘다라고 해가지고 몇몇 사람들 안다고 해가지고 막 우쭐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이쪽은 항상 겸손해야지 오래 살아남고 열심히 해야지 살아남고 열심히보단 잘해야 되는데 춤만 잘한다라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돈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 나를 믿고 이렇게 같이 도와주는 밑에 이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진짜 간이건 쓸개건 다 퍼줄 정도로 다 줘도 사장은 남거든요. 그 조금 더 가져가려고 하다가 망하는 팀들이 대부분입니다. 야, 그 아까 그 중국집 맨날 중국집 가? 그거 맛있는데 맞아?
대표님 스케줄이 엄청 빡빡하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렇게 잡힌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지금 죽을 맛입니다. 아마 12월 달까지는 쉬는 날이 없을 것 같습니다. 9월 달부터 들어와가지고 거의 4개월 동안 총 쉬는 날 합치면 한 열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1년 동안 쉬는 날이 없어요?
아닙니다. 쉴 때는 확실히 쉬는데 이게 성수기 비수기가 나눠져 있어서 성수기 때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요. 비수기 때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쉽니다. 네.
소화도 안 된 것 같은데 또 바로 공연 준비를 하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20분 있다 바로 공연을 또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또 하면서 소화를 시키면 되니까요. 네.
원래 이렇게 어둡게 공연 전에는 숨어 있는 게 맞는 거죠?
네, 밖에 관객들한테 보이면은 안 되니까.
그 여성 팀이 되게 최근에 만들어졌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계기로 들어오시게 된 거예요?
저는 일단 SNS로 먼저 연락을 받아서 들어온 지 지금 3년 정도 됐어요.
근데 춤으로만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하던데 팀 활동 말고 또 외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시간 비일 때면 전 개인 레슨 하거나 이런 식으로.
오늘 헬퍼로 오셨지만 여기 우리 오늘 <laughs> 다른 활동으로 하고 있는 건가요?
그쵸. 하고 있죠.
춤추는 것만으로는 생활을 하기가 쉽지는 않은가 보네요.
쉽지는 않은데 사실 춤을 출 때는 딱히 돈을 바라보고 하는 것보다 자기 커리어가 제일 중요해서 열심히 좀 많이 활동하려고 하죠.
그리고 나중에 열심히 하다 보면 따라서 돈이 또 들어오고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아무튼 이게 올해에도 긴장이 되는 거네요. <laughs>
이제 우리 진짜 너무너무 아쉽지만 우리 라스트릿 크루의 마지막 마지막 공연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이 마지막 공연은 우리 멤버들을 한 명 한 명 소개하면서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Sexy lady 블랙시아 블랙시아.
Begging, begging you, put your loving hand out, baby.
자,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마지막은 신나게 뛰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양손. 대한민국 최고의 퓨전 퍼포먼스 팀 라스트릿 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허리끈 그거 아니야?
야, 원래 이렇게 애들이 끝나면 다 달려와요?
이 정도면은 조금 네, 좀 오늘은 금방 끝나겠다.
음.
전교생이 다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처음에는 저희도 힘들어서 공연 끝나면 몰래 막 도망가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니까 친구들이 와서 댓글 테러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
자기는 사진을 못 찍었다, 사인을 못 받았다 이래서 이제는 최대한 해줄 수 있는 만큼 뒤에 스케줄이 없지 않는 이상은 친구들 최대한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어. 다른 분들은 막 사인해달라고 하는데 혼자서 너무 <laughs> 지금.
저는 제가 찍고 싶은데 이제 친구들은 저를 원하지 않아서 네, 저희 멤버들한테 많이 이렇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사진 찍고 싶은 사람?
네, 이렇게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요렇게 그냥 바로 집으로 가요?
집으로 가진 않고요. 이거를 이제 서류화를 해가지고 또 이제 학교랑 거래를 해야 됩니다. 공연이 이게 끝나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일이 시작입니다.
일반 댄스 팀과 다른 차이점이네요.
이제 저희는 이 뒤로 마케팅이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 이렇게 왔을 때 관심이 있을 때 이럴 때 빨리빨리 올려서 조회수를 순간적으로 확 올릴 수 있는.
이렇게 끝나고 애들이 이렇게 좋아해주면 뿌듯하긴 하겠어요, 매번.
아, 그럼요. 저는 사실 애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애들을 많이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순수한 귀여운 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나요?
목표, 우리 멤버들이 무대 위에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저는 늘 목표가 하나입니다. 춤만 춰도 우리 팀에 있으면 먹고 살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 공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